또 졌다. 이런 얘기를 내가 유튜브에서 할 줄 몰랐는데, 지캐TV의 출연자 지캐는 한화 이글스의 <laughs> 와일드카드 5위 진출을 강력하게 응원합니다. 다 때려 부셔야 됩니다. 이 팀은 이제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예. 한화든 롯데든 화이팅입니다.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딱 이 장면에서 느꼈습니다. 6회 1사 1 2루 상황, 강승호 삼진 이후 양의지 선수의 아웃카운트 착각 의심 상황, 대충 팀 분위기 알만하다. 뭐 이룰 거 다 이뤘고, 돈 벌 거 다 벌었고, 우리만 매일 그 경기 보면서 막 전전긍긍하는 느낌인 것 같고 잘 돌아간다 라고 이야기하고 싶다. 이렇게 플레이하는 고액 FA들이 저는 정말 큰 선례 남겼다. 아주 좋은 선례. 이제 앞으로 우리는 집토끼 잡아달라고 이야기하기가 어려워진 상황입니다. 외부 FA는 모르겠고요. 사서 오면 뭐합니까? 이미 보여줘서 이 난리가 난 건데, 이제 앞으로 우리는 이런 요구를 할 수 없는 상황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 필요하면 사겠죠. 예. 근데 참 야수들이 야구를 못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근데 이제 그것도 저는 우리가 투수 관리가 안 됐다, 혹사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이에 못지않게 지금 조명받지 못하고 있는 쪽은 야수들의 수비 이닝을 살펴보면 여기도 역시 관리는 되지 않았다. 그러면서 우리가 분명히 시즌을 치르면서 타격감이 괜찮았던 기간이 있어요. 좋았던 선수들이 있습니다. 심지어 저는 강승호 선수는 이번에 진짜 대커리어 하이 2루 골든글러브까지 한번 노려볼 만하다 할 정도였는데 어쨌든 관리가 안 되면서 페이스가 떨어졌을 가능성이 가장 높아 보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고, 그냥 기본적으로 오늘 경기도 야수들이 못했죠. 예, 점수를 낼 수 있을 때 못 냈고, 근데 이제 저는 뭐 인터뷰도 예전에 이런 인터뷰가 있었더라고요. 뭐 무사 2루에서 번트되는 거는 당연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선발이 황동재 대 우리 첫 번째로 나온 투수가 최승용이면 이게 1대1 싸움으로 갈 거라고 생각을 한 감독이 이상한 감독 아닐까요? 심지어 번트를 대고 그 이후에 1사 3루에 삼성 내야진 수비 위치 보니까 저는 박진만 감독이 어차피 저거 한 점 줘도 경기에 큰 의미 없어. 그냥 다시 시작하는 기분이야. 통계 스포츠이기 때문에 데이터를 따라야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저는 무사 2루의 득점 기대값이 1사 3루보다 높습니다. 예, 이걸 부정하시는 거는 메이저리그 그리고 KBO의 이 충분하게 누적되어 있는 데이터를 부정하는 것과 다르지 않다.
이걸 부정한다? 당신은 이승엽과 다르지 않다라고 좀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오늘 지면서 투수 파트는 이야기 안 할게요. 그냥 어제랑 복사 붙여넣기 매일 그냥 솔직하게 얘기해서 뭐 총력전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총력전인지도 모르겠고 막말로 시즌 내내 이렇게 운영했으면서 뭘 새롭게 총력전 하는 것처럼 얘기하는 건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여기는 이제 이야기를 안 하고 오늘 경기 패배하면서 2024 시즌 대구 라이온즈 파크 전패 달성 축하합니다. 예, 정말 대단한 기록 세웠고요. 이기질 못했습니다. 한 경기도 이기질 못했습니다. 원정 1승은 포항이었죠. 갑갑하시죠? 예, 여러분들이 좀 이 남은 경기를 포기하지는 않겠지만 선수단도 포기는 안 하겠죠. 그리고 우리도 역시 포기하지는 않겠죠. 근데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저는 다음 경기부터 실천할 건데 여러분들도 한번 실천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녁 6시 경기면, 6시 30분 경기면 3시 30분부터 네이버를 들어가지 마세요. 야구, 뉴스.
No! God, please, no!
이게 여기 들어가봤자 사람 속 뒤집어지는 인터뷰만 나오기 때문에 그냥 경기만 보자고. 그럼 좀 살 것 같아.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예. 김민규 선수가 오늘 마지막에 나왔죠. 던지는 게 물론 난조였을 수도 있을 건데 아마 몸을 제대로 안 풀고 나왔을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정말 급하게 높아 보인다. 그리고 정철원 선수는 최근 등판 일지를 살펴보면 좀 이제 좋아졌죠. 최근에 너무 좋아졌죠. 그래서 아, 정철원 이제 다시 돌아오나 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오늘은 저는 단언코 얘기하는데 오늘은 등판하지 않았어야 하는 경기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경기 14개 던졌고요. 어제 경기 멀티이닝 뛰면서 30개 던졌습니다. 그러니까 2연투하고 하루 휴식하고 멀티이닝 한 다음에 오늘 나온 거기 때문에 잘 던질 수가 없는 상황에서 나온 것 같고, 하나의 기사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어쩌다 이렇게 된지 모르겠는데 단 하나의 기사만 기다리고 있다. 내일 경기 없고요. 모레 경기 없고요. 토요일날 있습니다. 그리고 일요일날 쉽니다. 일주일에 3패밖에 안 하는 럭키비키 위크입니다. 저는 좀 쉬었다가 토요일 경기 끝나고 그때는 좀 재밌는 메모장으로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